다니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내가 보고 있는데 마침내 옥좌들이 놓이고 연로하신 분께서 자리에 앉으셨다. 그분의 옷은 눈처럼 희고 머리카락은 깨끗한 양털 같았다. 그분의 옥좌는 불꽃 같고 옥좌의 바퀴들은 타오르는 불 같았다. 불길이 강물처럼 뿜어나왔다. 그분 앞에서 터져나왔다. 그분을 시중드는 이가 백만이요 그분을 모시고 선 이가 억만이었다. 법정이 열리고 책들이 펴졌다. 내가 이렇게 밤의 환시 속에서 앞을 보고 있는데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나타나 연로하신 분께 가자 그분 앞으로 인도되었다. 그에게 통치권과 영광과 나라가 주어져 모든 민족들과 나라들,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를 섬기게 되었다. 그의 통치는 영원한 통치로서 사라지지 않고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다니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내가 보고 있는데 마침내 옥좌들이 놓이고 연로하신 분께서 자리에 앉으셨다. 그분의 옷은 눈처럼 희고 머리카락은 깨끗한 양털 같았다. 그분의 옥좌는 불꽃 같고 옥좌의 바퀴들은 타오르는 불 같았다. 불길이 강물처럼 뿜어나왔다. 그분 앞에서 터져나왔다. 그분을 시중드는 이가 백만이요 그분을 모시고 선 이가 억만이었다. 법정이 열리고 책들이 펴졌다. 내가 이렇게 밤의 환시 속에서 앞을 보고 있는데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나타나 연로하신 분께 가자 그분 앞으로 인도되었다. 그에게 통치권과 영광과 나라가 주어져 모든 민족들과 나라들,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를 섬기게 되었다. 그의 통치는 영원한 통치로서 사라지지 않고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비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셨다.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사랑합니다. 네. 거룩한 변모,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변모된 것은 아마 우리의 부활에 대한 어떻게 보면 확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주님의 뜻을 따른다면, 또 믿고 따른다면 바로 오늘의 복음의 예수님처럼 거룩하게 빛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약속을 우리가 믿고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지켜나갈 수 있는가일 것입니다.
신학교에 가서 사제로 서품받으려면 세 번은 짐을 쌌다 풀어야 한다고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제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시련과 갈등의 순간이 있음을 드러낸 말일 것입니다. 다행히 저는 한 번도 짐을 쌀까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히 저에게도 힘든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저를 일으켜준 것은 하나님. 그분께서 저를 끌어안고 포기하지 않으시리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힘들어하는 저를 끌어안고 위로해 줄 분은 오직 주님이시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사제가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의 믿음, 오직 하나의 마음, 어떤 상황에서도 그것을 잃지 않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마음속에 단 하나의 믿음만이라도 가슴 깊이 새겨놓았으면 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변화되지 않을 우리의 단 하나의 믿음. 바로 예수님께서 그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난과 죽음의 길을 걷지만 언제고 다시 오늘의 복음처럼 영광스럽게 빛나게 해주시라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지니셨습니다. 이러한 믿음 속에서 예수님은 당당히 고난과 죽음의 길을 걸어나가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빛나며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부활을 믿는가? 지금 이 땅에서 고통을 받고 있지만 나를 따른다면 영광스럽게 빛날 것을 진정 믿고 있는가? 바로 여기에 우리의 믿음을 두십시오. 힘들고 그것이 죽음의 길일지라도 그분께서 약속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진정 믿고 따른다면 반드시 영광스럽게 빛나리라. 아멘.